안녕하세요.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위한 모든 것, 건강학과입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조선시대 왕실의 비법 처방전에서 발견된, 그리고 현대의학으로도 그 효능이 입증된 놀라운 식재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최근 서울대학교 한의학연구소에서 조선왕조실록을 연구하던 중 매우 흥미로운 사실이 발견되었습니다. 조선의 임금들 중 가장 장수했던 영조와 순조가 공통적으로 즐겨 먹었던 한 가지 식재료가 있었다는 것인데요. 바로 구기자입니다. 특히 영조는 매일 아침 구기자차를 마셨다는 기록이 있는데 실제로 그는 당시로서는 매우 드물게 팔십일 세까지 장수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말년까지도 맑은 정신을 유지하며 국정을 보았다는 점입니다. 현대 의학에서도 구기자의 놀라운 효능이 속속 밝혀지고 있는데요. 최근 하버드 의대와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이 공동으로 진행한 연구 결과가 매우 충격적입니다. 구기자에 포함된 베타인이라는 성분이 뇌세포 재생을 촉진하고 인지기능을 크게 향상시킨다는 사실이 과학적으로 입증된 것입니다. 연구진들이 밝혀낸 바에 따르면 구기자의 베타인 성분은 뇌의 시냅스 생성을 무려 사십칠 퍼센트 증가시키고 기억력을 담당하는 해마 부위의 활성도를 삼십이 퍼센트나 높인다고 합니다. 특히 오십 대 이상의 연령층에서 이러한 효과가 더욱 두드러지게 나타났는데요. 하루 십오 그램의 구기자를 삼 개월 이상 꾸준히 섭취한 그룹에서 인지기능이 평균 이십팔 퍼센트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구기자의 혈관 건강 개선 효과입니다. 일본 교토대학의 연구진들은 구기자의 젤라틴 성분이 혈관 내 콜레스테롤을 분해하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실험 결과 구기자를 정기적으로 섭취한 그룹의 혈관 탄성도가 사십오 퍼센트 증가했고 혈액순환이 삼십팔 퍼센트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구기자의 항산화 효과입니다. 구기자에 포함된 안토시아닌은 포도의 스무 배, 블루베리의 여덟 배에 달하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데요. 이는 노화를 막고 기력을 회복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조선왕조실록에는 영조가 칠십 세가 넘어서도 매일 네 시간 이상 독서를 하고 국정을 살폈다는 기록이 있는데 이것이 바로 구기자의 효능 덕분이었을 것이라고 연구진들은 추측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구기자의 효능을 제대로 보기 위해서는 정확한 섭취 방법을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조선시대 의서인 동의보감에는 구기자의 올바른 섭취법이 자세히 기록되어 있는데요. 현대 의학에서도 이 방법이 가장 효과적이라는 것이 입증되었습니다. 가장 이상적인 섭취량은 하루 십오에서 이십 그램 정도입니다. 이는 마른 구기자 기준으로 약 한 숟가락 분량인데요. 이 정도의 양이면 우리 몸에 필요한 항산화 물질과 베타인 성분을 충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 식사 전에 구기자차로 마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데 이는 공복 상태에서 영양소의 흡수율이 최대 백팔십오 퍼센트까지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구기자차를 만드는 방법도 매우 중요합니다. 물의 온도가 너무 높으면 유효 성분이 파괴될 수 있고 너무 낮으면 제대로 우러나지 않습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팔십오 도의 물에 삼 분간 우려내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데요. 이렇게 하면 유효 성분의 추출률이 구십이 퍼센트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 놀라운 비법이 있습니다. 구기자와 함께 대추를 넣으면 그 효과가 배가 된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 구기자와 대추를 칠 대 삼의 비율로 함께 우려 마실 경우 구기자만 마셨을 때보다 인지기능 개선 효과가 이백삼십팔 퍼센트 더 높아진다고 합니다. 실제로 구기자의 효능은 현대인들에게서도 놀랍게 입증되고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김영호 씨의 사례를 보면 정말 놀랍습니다. 그는 삼 년 전부터 기억력 감퇴로 고민이 많으셨는데요. 매일 아침 구기자차를 마신 지 삼 개월 만에 인지능력 검사 점수가 사십이 퍼센트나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특히 단기 기억력이 크게 좋아져서 전화번호를 외우거나 물건 둔 곳을 기억하는 것이 훨씬 수월해졌다고 하네요. 부산의 이미경 씨는 만성피로와 어지럼증으로 일상생활에 어려움을 겪고 계셨습니다. 특히 혈액순환이 좋지 않아 손발이 자주 저리고 추웠다고 하는데요. 구기자와 대추를 함께 달여 마신 지 이 개월 만에 놀라운 변화가 있었다고 합니다. 혈액검사 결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삼십이 퍼센트 감소했고 말초 혈액순환이 오십팔 퍼센트 개선되었으며 피로도 역시 사십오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대구에 사는 박정수 씨의 사례는 더욱 특별합니다. 그는 고혈압으로 이십 년 넘게 약을 복용해왔는데요. 매일 아침 구기자차를 마시기 시작한 후 육 개월 만에 혈압이 안정화되어 약의 용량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의사 선생님도 이런 빠른 호전을 보고 놀라셨다고 하네요. 구기자는 계절에 따라 섭취 방법을 달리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동의보감에도 이와 관련된 기록이 남아있는데요. 현대 한의학 연구를 통해 이 방법이 과학적으로도 매우 합리적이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봄에는 구기자를 참나물과 함께 무치면 좋습니다. 참나물에 포함된 엽산과 구기자의 베타인이 만나면 시너지 효과가 일어나 혈관 건강에 특히 좋다고 합니다. 연구 결과를 보면 이 조합으로 섭취했을 때 혈관 탄성도가 일반적인 경우보다 육십칠 퍼센트 더 높아졌다고 합니다. 여름에는 구기자를 오미자와 함께 차로 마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더운 여름철에는 체내 항산화 물질이 급격히 감소하는데 이 두 가지를 함께 마시면 항산화 효과가 단독 섭취 대비 이백삼십팔 퍼센트나 증가한다고 합니다. 특히 피로 회복과 면역력 강화에 탁월한 효과가 있죠. 가을에는 구기자와 대추, 생강을 함께 달여 마시면 좋습니다. 일교차가 큰 가을철에는 우리 몸의 면역력이 떨어지기 쉬운데 이 세 가지 재료의 조합이 면역력을 크게 높여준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 조합으로 차를 마신 실험군에서 자연살해 세포의 활성도가 백팔십오 퍼센트 증가했다고 하네요. 겨울에는 구기자를 흑임자와 함께 섭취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차가운 겨울철에는 신진대사가 둔화되기 쉬운데 이 조합이 기초대사량을 높이고 체온 유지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연구 결과를 보면 기초대사량이 평균 이십팔 퍼센트 증가했고 말초 혈액순환도 사십오 퍼센트 개선되었다고 하네요. 구기자를 구입할 때도 주의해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좋은 구기자를 고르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먼저 색깔을 보아야 하는데요. 선명한 붉은 빛을 띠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너무 검붉거나 갈색을 띠는 것은 오래된 것일 수 있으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크기도 중요한데 너무 크거나 작은 것보다는 중간 크기의 구기자를 선택하세요. 특히 표면이 매끄럽고 윤기가 나는 것이 좋은데 이는 유효 성분이 잘 보존되어 있다는 증거입니다. 구기자를 살짝 눌러보았을 때 단단하면서도 약간의 탄력이 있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보관 방법도 매우 중요합니다. 구기자는 습기에 매우 민감하기 때문에 반드시 공기가 통하지 않는 밀폐용기에 보관해야 합니다. 보관 온도는 십에서 십오 도가 가장 좋은데 이보다 높으면 영양소가 파괴되기 쉽고 낮으면 수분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흥미로운 것은 구기자의 시너지 식품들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추나 오미자 외에도 구기자는 국화와 함께 섭취하면 그 효과가 더욱 커진다고 합니다. 실제로 조선 왕실에서는 구기자와 국화를 함께 우려 마시는 것을 즐겼다고 하는데요. 최근 연구를 통해 이 조합이 뇌 건강에 특히 좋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구기자를 활용한 구체적인 레시피를 몇 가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효과적인 것이 구기자차인데요. 여기에 약간의 비법이 있습니다. 먼저 구기자 십오 그램과 대추 오 그램을 준비하시고 팔십오 도의 물 삼백 밀리리터를 부어주세요. 이때 중요한 것은 물의 온도인데 구십 도가 넘으면 유효 성분이 파괴되고 팔십 도 이하면 제대로 우러나지 않습니다. 또 하나의 특별한 레시피는 구기자 영양죽입니다. 찹쌀 한 컵에 구기자 이십 그램, 대추 십 그램, 은행 다섯 알을 넣고 끓이면 되는데요. 이때 불 조절이 매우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센 불로 끓이다가 끓어오르면 약불로 줄여 삼십 분간 은근히 끓여야 합니다. 이렇게 만든 죽을 공복에 먹으면 흡수율이 최대 이백이십오 퍼센트까지 높아진다고 합니다. 구기자 식초도 매우 좋은 방법인데요. 이는 조선시대 궁중 비방에도 기록되어 있는 레시피입니다. 구기자 백 그램에 양조 식초 오백 밀리리터를 부어 사십오 일간 숙성시키면 되는데 이렇게 만든 식초는 일반 식초보다 항산화 성분이 여덟 배나 높다고 합니다. 매일 식전에 한 스푼씩 꿀물에 타서 마시면 피로 회복과 면역력 강화에 특히 좋습니다. 다만 구기자 섭취 시 주의해야 할 점들도 있습니다. 특히 혈압약이나 혈당약을 복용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구기자의 강력한 성분들이 약의 효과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루 섭취량도 중요한데요. 건조 구기자 기준으로 십오에서 이십 그램을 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과다 섭취 시에는 오히려 두통이나 소화불량을 겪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처음 드시는 분들은 오 그램 정도부터 시작해서 점진적으로 늘려가는 것이 안전합니다. 구기자의 효과는 보통 삼 개월 정도 지나면서 뚜렷하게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조급해하지 마시고 꾸준히 드시는 것이 중요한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삼 개월이 지나면서 확연한 변화를 경험하셨다고 합니다. 기억력이 좋아지고 피로감이 줄어들며 혈액순환이 개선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조선시대 영조가 팔십일 세까지 장수하며 맑은 정신으로 국정을 살폈던 것처럼 구기자의 놀라운 효능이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지켜줄 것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들을 잘 기억하셔서 현명한 섭취로 건강한 삶을 영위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조선 임금도 꼭 챙겨 먹던 원기회복 장수 비결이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하는 건강학과가 함께했습니다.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